안녕하십니까. 대학 방송의 기수 건대학원방송국 ABS 제사십삼 기 제작부장 강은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역사의 주인 새날의 주체 건대학보사 제사십삼 기 편집국장 하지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이십삼 대 글로컬 부총장 취임을 맞이해 글로컬 캠퍼스의 앞으로의 성장 계획과 목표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를 새롭게 빛내주실 제이십삼 대 최영근 부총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부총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글로컬 캠퍼스 구성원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칠월 일일자 아, 글로컬 부총장 선임을 맡은 경영학과 최영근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만나 뵙게 되어 정말 영광이고요. 부총장님께서는 이전부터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대외협력처장, 취창업처장, 교무처장 등 주요 보직을 역임하면서 꾸준히 학교를 위해 힘써주셨기에 이 자리가 더 뜻깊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제이십삼 대 글로컬 부총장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지방 거점 대학교의 입학률 저조 문제가 큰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컬 캠퍼스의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신입생 최종 등록률 백 퍼센트라는 우수한 성과를 이뤘는데요. 지속 가능한 등록률을 유지하기 위한 부총장님만의 특별한 전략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아, 네. 그게 뭐 모든 대학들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고, 뭐 사 차 산업혁명, 또 학령인구 감소 등으로 인해서 지금 어쨌든 학령인구가 감소되고 입학 자원이 줄어들어서 경쟁률이 떨어지는 것은 뭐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 것은 예전에 이제 교육은 사실 수요자 중심 교육이 아니고 공급자 중심의 교육이었었는데, 지금 우리 학교는 수요자 중심의 교육으로 끊임없이 변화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수요자 중심 교육이라는 것은 학생이 원하는 교육일 수도 있고 또는 사회가 원하는 교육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회가 필요로 하는 전공, 그리고 사회가 필요로 하는 역량, 또 사회가 필요, 필요로 하는 그런 교육과정의 혁신을 통해서 꾸준히 우리 학교를 홍보하고 우리의 역량을 강화한다면 입학 경쟁률 또한 지금처럼 아주 탑 수준의 경쟁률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향후에도 지속적으로 그런 방향으로 저희가 그 입학, 입학 정책을 추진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신입생 모집부터 케이유 자유전공학부, 쉽게 말해 무전공 제도가 시행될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건국대학교의 케이유 자유전공학부 무엇이고 어떤 취지로 진행하시게 된 건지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근데 그 케이유 자유전공학부는 뭐 아까 조금 전에 질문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결국 수요중심 교육으로 가기 위한 첫걸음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기존에 아, 우리가 대학, 그러니까 전통적인 대학의 구조에서는 이제 학과의 벽이 명확했었고, 아, 경영학과, 신문방송학과, 생명과학과 또는 디자인대학 이런 아, 전공들에 들어오면 그러한 전공에서 졸업을 해야 되는 것을 저희가 원칙으로 가지고 있다시피 했죠. 그리고 그러한 전공에 들어와서 그 전공에 적성이 맞지 않는 학생들은 뭐 전과를 하거나 다른 대학으로 편입을 하거나 그러한 경우가 많이 발생을 했었는데, 결국 이제 수요자 중심의 교육, 아, 수요자 중심의 교육을 간다라는 것은 결국 다양한 학생들의 역량과 니즈를 대학이 어떻게 지원해 줄 것이냐에 대한 것이 이제 첫걸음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첫걸음이 결국, 아, 우리가 무, 무전공 무학과 선발을 통한 케이유 자유전공학부의 운영인데요. 우리 대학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그 다섯 개 단과대학 중에 디자인대학을 제외한 네 개 단과대학의 전공을 선택해서 갈 수 있는 케이유 자유전공학부 유형 일을 이백십 명을 선발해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디자인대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문적 특성이 있어서 디자인대학은 디자인대학 내에서 아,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산업디자인, 실내디자인, 그리고 금속공예 이러한 전공들을 본인이 선택해서 갈 수 있는, 아, 그러한 유형 이의 아, 케이유 자유전공학부를 백사십구 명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그러한 이제 입학생들이 무전공 무학과를 통한 케이유 자유전공학부에 입학을 하게 되면 일 학년 때는 아, 전공 탐색과 진로 탐색, 그리고 이제 본인의 어떤 역량, 본인의 니즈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본인의 진로를 설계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한 전공을 선택할 수 있게 하는 제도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는 제삼 화는 자기설계 전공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우리 대학에 있는 교육과정을 본인 스스로가 지도교수와 함께 만들어서 그러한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아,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학생들의 다양성을 좀 강화하고 전공에 대한 선택권을 강화하고, 그리고 사회가 원하는 여러 유형의 다양한 유형, 유형의 역량이 있는 졸업생을 배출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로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 자유전공학부는 다른 타 대학교에서도 굉장히 많이 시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케이유 자유전공학부가 입시 언론계, 입시 쪽에서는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혹시 그 이유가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자유전공학부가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뭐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의 연장선이라고 보여지고요.
그 사 차 산업혁명, 뭐 요즘은 이제 뭐 에이아이, 로봇, 뭐 챗지피티 여러 가지 것들의 기술이 발전을 하고 있고, 그런 걸로 인해서 지금은 직업이나 직무나 여러 가지 것들이 너무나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그런 다양성을 대학들이 어떻게 우리가 그런 다양한 인재를 키워낼 것인가에 대한 아, 고민도 되고, 지금의 또 소위 말하는 엠지세대들은 예전처럼 어느 특정 직역에 몰리는 것이 아니고 아주 다양한 니즈와 요구를 가지고 다양한 진로를 고민하고 있어서 그러한 진로를 대학이 자유전공학부나 무전공무학과 선발을 통해서 supporting하고 지원할 수 있어서 아마 조금 많은 주목을 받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추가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 학년 때 되었을 때 이제 학생들이 전공을 선택하는 상황이 생길 텐데, 그럴 때 특정 전공에 학생들이 몰리게 된다면 혹시 총장님께서 생각하시는 해결 방안이 있으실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그게 이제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죠. 그래서 지금 뭐 컴퓨터 공학이 지금은 에이아이가 지금 현재 사회적으로 큰 수요가 있다. 그러면 컴퓨터 전공 내에서도 이제 에이아이 쪽에 많은 학생들이 몰릴 거고, 어떠한 경우에는 뭐 신문방송 또는 경영, 어떤 경우에는 뭐 사회복지, 여러 전공들이 그러한 트렌드 변화에 따라서 아마 입학 자원이 쏠림 현상이 분명히 발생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케이유 자유전공학부를 무전공 무학과 선발을 하고 있는 대학들을 보면 보통 육십 퍼센트, 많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한 특정 전공으로 몰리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결국 그러한 것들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는 물론 학과에서 사회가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교육과정에 대한 고민도 해야 되겠지만 결국 문제는 또 이제 교수 자원이겠죠. 어떤 분이 분반이 되고 강의 강좌 수가 늘어나면 어떻게 강의를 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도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서 우리 대학에서는 그, 아, 제이에이 교원이라는 Joint Appointment 교원 제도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그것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어떤 특정 학과에 소속된 교원이 아니고 그러한 교원뿐만 아니고 전체 캠퍼스에서 강의를 할 수 있는 전체 캠퍼스 또는 단과대학 소속의 교원들, 그리고 또 겸임교수를 확대하고 그런 제이에이 교원을 통해서 어떤 좀 유연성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제도를 지금 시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제도가 시행이 되면 교수님들이 예전에는 아, 경영학과 교수님들은 경영학 강의만 했었지만 그런 것이 아니고 경영학 교수님의 홍, 뭐 마케팅 하시는 분이 신문학과, 신문방송학과의 강의를 담당할 수도 있고, 또는 컴퓨터를 하시는 분이 또 다른 빅데이터나 또 여러 가지 다른 전공의 강의를 할 수도 있는 유연한 제도를 통해서 운영하고, 또 하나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결국 수요자 중심 교육이라는 것이 결국은 사회가 원하는 아, 어떤 인재 양성의 또 하나의 축이 있다면 지금 산업체나 지역사회에 계시는 다양한 분들을 저희가 겸임교수로 모셔서 그러한 분들이 현장을 중심으로 한 또 수업을 진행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것, 그렇게 교육 환경이 지금 변화하게끔 만들어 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쏠림 현상에 대한 대처 방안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네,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우리 캠퍼스는 뿌리 깊은 역사와 고유의 문화를 지닌 충주에 위치한 만큼 지역과 대학의 공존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정부의 지역혁신 중심 대학 지원 체계 시범 지역에 선정된 만큼 발전에 있어서 더 큰 사명감을 가져야 한다고 봅니다. 이에 지역사회의 산업협력을 강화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이 무엇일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네, 지금 뭐 대학이 요구받고 있는 여러 가지 혁신 중에 지금 그것이 이제 한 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라이즈 사업 체계라는 것은 이제 예전에 교육부에서 지원하던 국고를 지방자치단체에 이관을 하고 지방자치단체에서 이제 대학을 지원하도록 만드는 그런 제도이고, 충북도는 작년에 시범지역으로 선정이 되고 이제 내년부터 그 사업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사실 그 사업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지금껏 아, 뭐 우리 대학이 지금 개교한 지 천구백팔십 년에 개교를 해서 사십오 년이 됐잖아요. 사십오 년이 됐는데 그동안은 학생들을 교육하고 교수님들이 연구하고 연구 결과를 논문으로 발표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뭐 창업을 하시는 분도 계셨겠지만 지금 지역사회가 뭐 지역사회 소멸이 문제가 되고 있고 또 이 사 차 산업혁명으로 학령인구가 감소하고 있어서 그런 것들을 조금 어떻게 보면 지역사회와 대학이 협력하는 모델로 가고자 하는 것이 라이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를 보면 결국은 지금껏 저 대학에서 했던 알앤디, 교육 이런 것들을 지역사회에 환원해주는 역할을 대학이 조금 했으면 좋겠다. 뭐 예를 들어서 아, 우리가 아, 바이오헬스 분야의 뭐 여러 가지 아, 연구를 통해서 기능성 제품을 개발하고 그러한 제품들을 지역사회에 있는 기업체와 연계해서 사업화하고 또 비즈니스 모델도 만들고 뭐 그러한 여러 가지 일련의 활동 또는 학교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교육 역량들을 지역사회에 있는 지역 주민들을 위한 아, 재교육을 통한 어떤 역량 강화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핵심이 라이즈 사업이라고 보고, 우리 대학도 이제 그런 측면에서 충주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충북도 내의 여러 기업들 그리고 지자체 그리고 지역 주민들과의 협력과 소통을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사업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북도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는데 현재 우리 대학에서는 한 사십오 개 정도의 아, 그 라이즈 사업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 그러한 사업이 이제 확정이 되면 그 사업을 중심으로 해서 대학과 지역사회가 같이 협력하고 상생하고 공존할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모델을 만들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답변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글로컬 부총장으로 취임하시면서 교내 행정뿐만 아니라 교내 안전관리에도 굉장히 주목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예를 들어 전동 킥보드와 자전거 등 자유로운 이동수단 사용으로 이제 교내에서 안전적, 안전이 사회적으로 언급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뉴스나 신문에서도 많이 보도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부총장님께서는 교내 안전관리 중 어느 부분에 초점을 맞추셨는지 궁금합니다.
안전관리는 뭐 요즘 뭐 더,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해진 것 중에 하나가 안전관리이고, 그리고 뭐 중대재해처벌법이나 이제 이런 법들이 강화가 되고, 우리 대학도 어떻게 보면 연구실이나 실험실에서 어떤 위험물을 다루는 것, 그리고 뭐 디자인 대학에서 뭐 여러 가지 기구를 다루는 것, 뭐 그러한 것에 이제 연구실 안전관리가 대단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우리가 예방하기 위해서 안전 예방 교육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안전 시스템, 안전관리 시스템을 만들어서 담당자를 지정하고 그러한 분들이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미비한 점을 찾아서 개선하고 환류하고 이러한 작업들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이제 학생들은 뭐 연구실도 아, 안전해야 되고 실험실도 안전해야 되지만, 우리 교내 자체를 보면 우리 캠퍼스가 그렇게 작은 캠퍼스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늘어나는 차량, 그리고 전동 스쿠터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대단히 아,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한 좀 그러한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사고가 가끔씩 발생하는 그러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 학기가 되면 아, 전동 스쿠터를 저희가 이제 계속적으로 홍보하고, 뭐 헬멧을 착용하고, 아, 보호대를 착용하고 이 인 이상 탑승을 금지하고 한다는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효과가 미비하다고 생각이 되어져서 아, 이 학기부터는 전동 스쿠터의 교내 출입을 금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이제 차량에 대한 주차, 그리고 차량의 제한 속도, 뭐 이런 것들도 저희가 아, 자, 좀 홍보하고 모니터링하면서 어, 안전한 캠퍼스를 좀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할 생각을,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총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에이비에스와 건대 학보사도 킥보드 안전에 있어서 유의할 수 있는 영상, 어, 유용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꼭 좀 그렇게 해주세요. 네, 네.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건국대학교는 상허 유석찬 박사의 건학 이념에 따른 인류공헌, 혁신, 창조, 소통, 마지막으로 글로컬과 같은 다섯 개의 오 대 핵심 가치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부총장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창의적 인재를 만들어 나가는 글로컬 캠퍼스만의 핵심 가치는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그 다섯 가지 가치는 모두가 이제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학은 대학의 역할이 있고, 결국 지금 사회적으로나 여러 가지 대내 환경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결국 혁신, 그리고 소통, 이러한 것들이고, 뭐 아시다시피 우리 캠퍼스 이름이 글로컬 캠퍼스잖아요. 그 글로컬 캠퍼스의 이름은 결국 글로벌과 로컬의 합성어고, 우리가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한 대학이지만 우리는 글로벌을 향해서 끊임없이 전진하는 그러한 대학, 대학이 되고자 글로컬 캠퍼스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는데, 결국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인류공헌을 할 수도 있고, 또는 혁신, 창의성, 어, 그러한 가치를 통해서 학생들의 역량을 강화하고 또 창의성 있는 인재를 길러내고, 그러한 것들이 조합이 되었을 때 우리가 원하는 글로컬 캠퍼스가 아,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러한 측면에서 보면 어느 것 하나 빼놓을 수 없고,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밸런싱 있게 역량이 갖추어지면 사회적으로 또는 세계적으로 우리가 유능한 인재를 길러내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는 앞서 언급했듯이 창업 유석창 박사의 성신의를 기반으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더 큰 발전을 위한 글로컬 부총장으로서의 비전 혹은 다짐이 궁금합니다.
아, 저는 먼저 글로컬 부총장이 되면서 지금 음, 대학이 대단히 어렵습니다. 대단, 대단히 어려운 것이 뭐 경제적으로는 지금 십사 년 동안 대학 등록금이 거의 동결돼 있고, 경상비는 지금 꾸준히 오르고 있고, 또, 어, 구성원들의 눈높이는 자꾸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결국은 재정적으로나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아, 압박과 어려움에 처해 있지만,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우리 캠퍼스가 꾸준히 발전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올해도 저희가 대학혁신지원 사업에서 뭐 예년과 다르게 뭐 구십삼억 원이라는 아주 높은 국고를 수주했고, 아까 얘기했던 그 라이즈 사업 또는 비케이 이십일, 글로컬 대학 삼십 이런 사업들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서 사실 재정적인 어떤 자립도를 저희가 좀 높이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저는 구성원들의 소통 공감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입시 홍보를 하면서 제가 항상 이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결국은 내부 구성원이 만족하지 않는 조직이 외부에 홍보를 했을 때 효과가 있을까? 결국 제일 중요한 것은 내부 구성원들의 만족감을 통한 소위 말하는 구전 효과도 있고 홍보 효과도, 효과도 있고, 자, 우리 재학생들이 우리 학, 우리 학교를, 어, 본인 친구와 본인 후배와 가족들에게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는 그러한 대학을 만들고자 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소통과 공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한 소통과 공감을 통해서 아, 즐겁고 편안하고 행복한 캠퍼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한 캠퍼스를 만드는데 조금이라도 제가 도-, 보탬이 되고 일조할 수 있다면 아, 대단히 좋은 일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가족들에게 따뜻한 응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요즘 뭐 대학이 어렵습니다. 대학이 어렵고 우리 구성원 모두가 열심히 노력하고 각자 맡은 분야에서 각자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고 아, 계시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저도 부총장직을 아, 수행하면서 그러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에 든든한 응원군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우리 캠퍼스가 소통과 공감을 통한 편안하고 행복한 캠퍼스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는 새로운 도약을 할 차례라고 생각합니다. 교직원과 교수님, 학우분들을 위한 학교, 성공적인 글로컬 캠퍼스를 만들어 나가실 제이십삼 대 최영근 부총장님을 위해 다시금 따뜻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이십삼 대 부총장 취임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